안녕하세요. Park_Sik_Mul의 야생야사 Park_Sik_Mul입니다. 오늘은 며칠이냐? 6월 2일인가? 네. 아무튼 금요일입니다. <laughs> 아무튼 금요일인데 금요일 아침에 열리는 이 광주 캐치볼 동호회라는 곳에서 하는 용병 경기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이번 주에는 근무가 많아가지고 평일에 야구를 거의 못했어요. 근무도 많고 또 화요리그나 뭐 이런 데 휴무가 걸리고 또 용병 경기에는 또 근무 때문에 못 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심심해서 야구를 하러 나왔는데 제가 지금 송구가 좀 이제 고장난 상태여가지고 외야수로 나와 있습니다. 원래 일루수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일루수를 뺏기에는 제가 이제 쌀밥에 짬이 워낙 딸리다 보니까 일루수를 하기에는 좀 무리가 돼 있고, 그래서 제일 만만한 레프트로 올라와 있습니다. 제가 어제, 그러니까 목요일에서 금요일 넘어오는 날에는 야간 근무를 했는데 그 근무할 때 당시만 해도 좀 날씨가 흐리고 막 그랬는데요. 지금 좀 눈부실 정도로 햇살이 엄청 비치고 있고, 이제 어제 그제 비가 오다 보니까 이렇게 땅이 좀 이렇게 눅눅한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좀 사려가면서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수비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1회 말. 선글라스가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가져와야겠나? 됐다. 나이스 샷! 말! 오우. 어우, 씨. 와. 2회. 아으! 아이고, 아이고, 길어요.
와. 세이프, 세이프. 4회인가? 5회인가? 말! 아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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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! 와! 예, 슛. 예. 아, 마지막에 너클볼처럼 보네. 아, 나이스 피칭. 아, 이제 다음 이닝 들어가는데 제가 숏을 보게 됐습니다. 근데 제가 내야 글러브를 안 챙겨가지고 요 1799로 내야를 봅니다. 안정감이야 당연히 있는데 뭐랄까요, <laughs> 너무, 너무 크고 무겁다 해야 되나? 될라나 모르겠네 이거 하고 실전에서. 에, 타자랑 타자랑. 아, 끝난 거 맞죠? 예. 아, 끝. 예, 나이스. 아, 피치 화이팅! 캐쳐도 화이팅!
나이스! 오!
예.
아, 2로 던질 줄 알았는데.